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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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아니, 뭔, 여름 한, 아니, 한, 여름에 뭔 삼십오 도요. 지금 날씨가 뭔지 알아? 사막이 됐어, 사막. 이거, 야, 이거 선인장이랑, 선인장 집이랑 이런 거 떼먹으면 되지 않아? 야! 왜 있냐? 야, 돼지야. 뭐라고? 나 돼지 아니야. 그럼 왜 먹을 거에만 집중했는데? 야! 죽고 싶어? 죽고 싶냐고? 야! 아! 어? 안 죽었죠? 안 죽었죠? 안 죽었죠? 겁나 못하죠? 아우, 씨. 조용히 해. 조용히 하라고. 아, 시끄러. 아, 일단 더운데. 일단 수영장이나 갈까? 왜? 근데 여기가 어디지? 응? 이게 어디야? 선인장입니다. 선인장입니다. 어, 이게 말로만 듣던 선인장인데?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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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선인장 죽여버려야지. 선인장 죽여버리자. 선인장 죽여버려. 이거 죽여야 돼, 이거. 이건 죽여야 돼. 이거 죽여야 돼, 그냥. 당신을 식물학대로 제거. 아니, 아직 소주도 아니야. 수영장이나 쳐가라. 야, 수영장 보내버리자. 오케이? 총알 왜 이렇게 많이 예, 수영장으로 보내버려. 으아! 아, 이게 어디야? 아, 왜 이렇게? 에? 이 수영장? 개인 수영장이야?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깊냐? 아니, 아직 미완성이라고? 이럴 거면 왜 여기에다 꾸미는 거야, 이 제작. 일단. 아! 어? 뭔 소리야, 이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저기요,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예? 알렸다 무비 무비 알렸다 무비 무비 알렸다 무비 무비 알렸다 무비 무비. 아, 뭐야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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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작자잖아. 아이씨, 저거, 저거 제작자, 저거 제작자 죽여야 돼. 그냥 제작자 죽여야 돼.
제작자 죽여. 알렸다 무비 무비 알렸다 무비 무비 알렸다 무비 무비 알렸다 무비 무비 알렸다 아, 어, 뭐야? 음? 이게 뭘까요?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이게 뭐에 던지세요? 아, 내가 던진 게 아닌데. 아, 내가 던진 게 아니에요. 제가 던진 거 아니에요. 이야, 이건 뭔데 그럼? 아, 뭐야 저거? 이건 몰라요. 알려다 무비 무비 알려다 무비 무비. 야! 어, 여러분들, 제 무게 어디 갔어요? 아니, 제 무게, 제, 제 무게 어디 갔어요? 뭐야 이거? 야, 알렸네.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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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으아, 구급차 불러! 누가 침입한 것 같다. 아, 이거 또 언제? 삐리삐삐삐삐. 누가 침입했다. 손들어라. 티켓 없이 논 놈. 우리한테 돈 안 내고 티켓 무료로 공짜로 온 놈 어딨어? 저거 돈에 미친놈아. 제작자 돌렸네. 제작자 돌려내. 그냥 제가 댄스 추겠습니다. 알레테 무비 무비 알레테 무비 무비. 잘 추네. 자식아, 이 녀석아, 죽어 죽어. 쓸데없이 잘 추네. 알레테 무비 무비 알레테 무비 무비. 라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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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랴.
죽으신 분 한 명밖에 없네. 그럼 제가 대신 치겠습니다. 이때가 기회야. 이때를 노렸어. 겔겔겔겔겔. 빼빼빼빼 좋아요 안 누른 사람은 다 없애버릴게요. 안 돼! 야! 다 죽여버리겠어. 누른 놈은 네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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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경의 세상이 왜 나와? 아까부터 여기 있었다, 이 자식. 이게 뭐야? 나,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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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거기 해버렸다. 이게 뭔 뜻이야? 이거는 쳐받아라, 이거. 아직도 그런 거 하고 있네. 중요합니다. 에, 나가세요. 여기 영업 중요합니다. 나가세요. 아, 진짜. 아, 기껏 보러 왔더니. 이거나 먹으세요. 아, 뭐야? 예, 뭐야 이게? 야호! 아, 열렸네. 아, 아. 오, 좋다. 어, 시원하다. 어, 시원하다. 시원하다. 아, 잠깐만. 아니, 아, 여기 있었네. 아, 여기 있었네. 아, 저기요. 아니, 제가 여기 사장인데 이거 안 가져가면 어떡해. 이거 가져가야지. 큐브. 갑자기 큐브는 왜요? 아니, 놀려고 왔잖아. 놀려고 노는 김에 큐브도 다. 어, 감사합니다. 아, 재밌다. 아, 그리고 에, 네가 거기 그기라며. 회장. 회장 아닌데, 저? 거기 회장 맞잖아. 어디 회장이야? 그게 이거 받고 나 블록시클 하나만 줘. 아, 딱 맞춤 가져왔어요. 아, 하나만 주라니까 왜 이렇게 많이 줘? 아니, 돈을 너무 많이 주셨잖아요. 아, 잘 먹을게. 고마워. 아, 뭐야. 나 튜브 왜 세 개 줬지? 예약한 사람이 더 있냐? 우후! 누구세요? 아니, 누구세요? 쟤야? 아니, 너는 누군데? 왜 우리 방에 있는데, 그럼? 내 방이거든? 아, 잘못 주셨네. 야, 근데 나 기분 그, 친구방 그좀 가까이 해. 아, 근데 얘는 누구야? 글쎄, 누구야? 글쎄, 넌 누구야? 안녕하세요. 저는 불법쟁이입니다. 아, 뭐야? 아, 뭐야? 던져버려! 야, 얘 던져버려! 화살, 화살이 있네? 화살이 아니지, 이거. 일단, 일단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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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불청객을 죽여. 아, 이거 포크였네. 포크였네, 이거. 아, 좋다. 근데 저거 언제 이거? 그러게. 여러분들, 요즘 더워가지고 힘드시죠?
저는 더위, 더위 먹으실 텐데, 제가 이번 주 금요일에 어디 가거든요? 수영장을 가겠죠? 저도 기대 중입니다, 아주. 만약 여기서 이런 날씨에 감기 걸린다면, 만약 여러분들이 길을 가고 있을 때, 으, 아, 감기 걸렸는데 너무 더워. 학교는 가야 되고, 아이고, 아 뜨거. 에어컨 바람도 못 쐬. 아 뜨거. 아 뜨거. 어, 어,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어쨌든 감기 조심, 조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필수.